네, 여기는 홀스갭에서 바로 한 5분, 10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는 Bellfield, Lake Bellfield, Bellfield 강이죠. 저는 여기가 되게 분위기 좋더라고요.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오면 여기 이제 쭉 걸을 거예요. 이렇게. 별거 아닌데 이 느낌이 시원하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램피언스에 오면 거의 항상 잠깐씩이라도 들르는 곳이에요. 저는 산보다 강을 더 좋아하나 봐요. 작년에 여기 왔을 때에는 여기 도로가 안 깔려 있었는데 지금은 도로가 깔려 있네요.
그때는 처음에 결정이 여기를 하나 빼고
진짜 클래스가 낮은 사람들하고 살기가 싫다는 거야. 왜냐면 걔네들이 완전 참 거야.
그럼요.
아, 진짜 나 외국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. 걔네들이 진짜 기분 나빠.
와버려라 그냥.
오빠 저기 동물 무슨 동물 있어요?
어?
근데 언니
지난번에도 저런 데서 비싸게 봤던 것 같은데, 저기 동물 있는 거.
염소, 염소인 건지 염소처럼 생겼지.
털 색깔이 저렇게 이상한 건지 신기하지?
뭐지?
염소처럼 생겼어.
설마 옷은 아니겠지, 저렇게.
염소라고요?
염소처럼 생겼어.
너무 멀어, 안 보여 잘.
혼자서 뭘 먹고 있어.
저기 어떻게 올라갔대?
올라간 게 아니겠지.
지금 여기 살고 있는 건가?
저기서 왔겠지, 새끼들.
저쪽에서? 신기하네.
예쁘다.
아, 날씨 더럽게 좋네.
다시 그러면 어디로 가?